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날씨가 상당히 춥고 겨울 시즌입니다. 자, 여러분들 겨울철에 꼭 관리하셔야 되는 게 그 antifreeze liquid, antifreeze coolant, 부동액, 얼지 않는 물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는 우리가 삼한사온 기온이 뚜렷하고 사계절이 뚜렷하단 말이에요. 어, 일 년에 최하 세 번 정도는 냉각수 보조 탱크라고 하는 reservoir 탱크, 어디 부분이냐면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을 확인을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L하고 F선이 있으면은 L 밑에 꺼멓게 이렇게 보이죠? 그러니까 일 년 내내 보시질 않은 거죠. 냉각수 주탱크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냉각수 주탱크도 아예 없어요 지금. 그래서 어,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없구나 양이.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지금 얘가 양이 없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지금 빼보질 않아 갖고. 근데 일단은 뭐 엔진 식은 다음에 지금 라지에타 캡을 열어보니까 뭐 라지에타 캡은 뭐 큰 이상이 없는데, 이 엔진을 냉각을 시켜주는 이게 수냉식이거든요, 자동차. 근데 reservoir 탱크, 보조 탱크, 주 탱크 둘 다 다 없어요. 이러면 특히 엘피아이라는 이 엔진인데 지디아이든 씨알디아이든 어, 하이브리드든 어쨌든 내연기관에 물이 없으면 엔진에 좋을 게 없고 손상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요즘엔 또 알루미늄 엔진들을 많이 쓰잖아요. 냉각수를 어떤 게 사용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제품을 넣으시던 가득 들어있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올바른 정비란 말이에요. 근데 일상생활에서도 소비자들이 그 뭐 수돗물이나 부동액이나 비중에 관계없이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물 없이 바로 쓰는 부동액, 고순도 정제수, 고성능 부동액 이런 것들 갖고 다니셨다가 보충을 해 놓으시면 이렇게 날씨가 춥고 그럴 때 어, 정말 추울 때는 엔진이 동파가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아, 동파된다니까 별 생각을 안 하시는데 이를 오래 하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이십일 세기에 최첨단 시대에도 동파를 시켜서 들어와요.
이게 어, 참 안타깝죠. 별거 아닌 것 같고, 이거 뭐 보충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디아이와이 하시는 분들은 어, 교체를 하셔도 되고 보충을 하셔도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고 가만히 아닌 말로 이렇게 그냥 내깔려 뒀다가 정말 추울 때 영하 칠 도, 팔 도, 십 도 그 기간이 삼, 사 일이 지속이 되면 얘는 엔진은 동파가 돼 버려요. 얼어버린다고. 그래서 엔진이 동파가 되는데, 엔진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블럭이 이렇게 금이 쫙 까고 짱 깨져버리는 게 아니라, 그거는 뭐 크랭크 축이 나가거나 뭐 connecting rod가 그러면 그런데, 대부분 망가지는 게 이제 이런 동파링, 우리가 이제 스냅 링이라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안쪽 뭐 바깥쪽 이런 식으로, 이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엔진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캡 실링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뭐 스냅 링, 그리고 뭐 동파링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일반 자동차 정비소에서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가 밀고 나오거나 부동액을 교체를 안 하면 얘가 삭어요. 그래서 빵꾸가 나서 진짜 엔진 헤드가 나가든지 블럭이 터지든지 뭐 둘 중에 한 가지예요. 물이 다 누수가 돼 버리니까. 어, 팔십오 년도죠. 그때 처음에 일을 배울 때는 어, 마크 파이브, 마크 포, 뭐 세안자동차, 레코드 로얄, 뭐 제미니 이런 거 있던 시절이죠. 그때는 여름철 냉각수 별도로 교환했고 겨울철에 부동액을 별도로 교환을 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한 시즌에 한 번 정도, 특히 겨울철에, 겨울철에 여러분들 뭐 얼지 않는 물, 이 부동액이라는 거 교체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부동액도 순도가 있고 점도가 있기 때문에 그게 떨어지고 엔진이 열가가 천 도씨 가까이 되는데, 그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어는 점은 나빠질 수밖에 없죠. 제가 네이버에서 발췌를 했는데 여러분들 그냥 알기 쉽게 anti-freezing liquid, 부동액, 얼지 않는 물, 자동차 기관용 냉각수의 동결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액체로 염화칼슘, 염화마그네슘, 에틸렌 글리콜, 에틸알콜 등이 사용된다. 그리고 자동차의 냉각수는 겨울철 한냉제에 방치해두면 얼어서 팽창하여 라지에이터나 기관 블록을 파괴한다. 그리고 나머지 말이 이제 좋은 말 써있죠. 두산백과두피디아. 네이버에서 제가 발췌해 온 건데, 항상 우리가 일상생활에 접하다 보니까 그냥 잊고 지나가게 돼요. 그냥 스타트 버튼 누르면 시동 걸리겠지, 키 돌리면 시동 걸리겠지. 그거 여러분들 생각이라니까요.
배터리 상태 안 좋으면, 지금 이제 배터리 이거 이제 얼마 전에 탈거해 놓은 건데, 수명 빵 프로, 충전 빵 프로, 씨씨에이 <laughs> 물론 이 <laughs> 상태 나쁨, 교체 요망, 뭐 다 좋아요. 다 좋아. 뭐 배터리도 좋고 뭐 엔진 오일도 좋고 플러그도 좋고 다 좋단 말이에요. 그런데 겨울철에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고 당장 밖에 나가서 내 차 부동액 양이 얼마가 있는지, 상태는 괜찮은지 이걸 확인하시라는 거예요. 이거는 농담이 아니라 안 봐도 뻔해요. 그 부동액 썩었을 거예요. 더럽다고요. 지금 양이 지금 L선에 저렇게 아예 뭐 딱 봐도 저렇게 없을 정도, 주탱크에도 없을 정도 이러면은 이 엔진 블럭도 계속 손상을 받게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찌꺼기를 빼주기 위해서 이 라지에타 세정제라는 거를 어, 넣어갖고 한 오 분 정도 플러싱 개념으로 엔진을 idling 할 거예요. 얘는 냉각 시스템 순환계통 녹, 침전물, 오염물 및 기름때 제거하고 순환계통 물때 중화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액 매번 여러분들 교체하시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엔진오일 마냥. 그러니까 교체하실 때마다 이런 거 하나 넣어갖고 한번 돌려서 깨끗하게 플러싱 개념으로 해놓고서 순수하게 부동액만 넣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금방 말씀드린 거 이거 라지에타 세정제 넣고 한 오 분 정도 어, idling 공회전 시킨 다음에 물때 완전히 다 엔진 내부까지죠. 라지에타만 세정하는 게 아니라 물이 순환을 하니까 그렇게 해서 어, 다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맑은 물이에요. 맑은 물. 색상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집어넣고 공회전을 시킨 다음에 어, 엔진 내부에 있는 시동 걸어주세요. 엔진 내부에 있는 물때 완전히 제거해서 빼낸 다음에 그 다음에 다 부동액 빼고 여러분들이 이해가 다 충분히 되실 겁니다. 불선 물 없이 바로 쓰는 부동액 요런 거 그냥 사다가 넣으시면은 일반인들은 아마 사용하시기 상당히 편할 거예요. 요거는 정비소에서도 저희가 사용하면 뭐 빙점 어느 점 비율 맞출 필요도 없이 그냥 넣으면 돼요, 저희도. 그래서 어, 세상이 이렇게 점점 편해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부동액 교체하실 때는 한 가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런 그 요즘에는 전자식 서머스탯이 나오죠. 그리고 라지에타 호수 이런데, 그리고 라지에타 이렇게 해서 다 누수가 되나 안 되나 밑에 다 확인을 해야 돼요. 그냥 교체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두 번 일 할 수도 있고, 엔진에서 저 실내로 들어가는 히터 호스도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냉각계통은 다 확인을 하고, 이렇게 부동액이 없을 때는 어디가 누수가 되나 반드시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서머스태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는데 요즘은 거의 이게 어셈블리로 나옵니다. 전자식이라. 그래서 그거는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컷하고 컷. 자, 어, 부동액을 어, 빼서 버렸고, 자, 부동액을 안 갈았을 때 특히 디젤차, 화물차들 같은 경우는, 아, 그러니까 사업을 하다 보면 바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엔진 오일만 열심히들 갈아요. 딴 건 잘 확인을 안 하고, 제가 정비를 해보니까. 그래서 이런 물파이프 같은 것들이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거, 이런 물뽕 마냥 교체를 안 해서 삭아서 요 부분이 삭아서 터진 건데, 이것 때문에 헤드라는 걸 갈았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어, 엔진에는 어, 손상을 주고 치명타를 줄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 하시면 됩니다. 멀쩡한 엔진 날릴 필요는 없잖아요. 부동액을 어, 넣으실 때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불손에서 이제 premix라고 그래갖고 그냥 아예, 그러니까 물하고 얼지 않는 성분의 용액하고 합쳐놔서 이걸 부동액이라고 그러는데, 불손 말 그대로 마로쓰는 부동액 아니에요. 시중에서 얼마든지 여러분들 구입하실 수 있잖아요. 인터넷에서도 구입할 수 있고. 그래서 그냥 요런 거 사서 넣던가, 부족하면, 그래서 내 거 부동액이 상태가 괜찮다 그러면은 그냥 보충만 하셔도 되는 거예요. 이런데 이제 reservoir tank도 없다, 지금 로우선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이런 식으로 그냥 보충만, 보충만 하는 거죠. 보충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너무 많이 넣으면 오히려 overheat를 해요. 풀선하고 로우선 보통 그 중간에다 넣어주기도 하는데, 저는 제 경험상 풀선에 많이 넣어드려요, 소비자들한테. 왜 그러냐면 또 일 년 내내 안 봐요. 그걸 생각해서 증발하는 거죠, 증발. 저는 이렇게 풀선에 꼭 맞춰드려요, 단골분들을. 그래서 풀선에 그냥 맞춰 놓으면 이분들이 또 오일 갈러 삼천 킬로미터, 사천 킬로미터, 오천 킬로미터, 뭐 만 킬로미터 뒤에 오면 또 그게 여기 F, F하고 로우선 밑에 요 정도 중간에 내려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다시 저는 이렇게 F선까지 넣어 놓는 거죠. 여기까지 넣지 말라는 거는 어, 이 증기가 끓어서 나가줘야 되는데 물만 있으면 오히려 overheat하는 그런 역효과가 나타나니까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라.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 여러분들 운행하는데 지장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부동액이 뽀글뽀글뽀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한 가지 팁이라면 충분히 넣어 놓은 다음에 시동 걸고 이게 이렇게 뻥뻥 뿜는다 그러면 엔진이 손상이 간 엔진이다. 특히 누수가 돼서 물이 없었던 차들, 누수되는 걸 못 찾겠으면 그렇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테스트하기 그런 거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끓어서 넘치면 뽀글뽀글 끓어서 넘쳐요. 그런 애들은 보통 엔진에 손상이 간 차들이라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비중계 갖다 재보고 뭐 재보고 뭐 그럴 필요도 없고, 아예 뭐 부동액이 부족해서, 그리고 차량이 오 년 이상 지난 차들은 한 번쯤은 교체를 하시는 게 여러분들 차량 관리할 때 특히 겨울철 정말 중요한 거예요. 냉각수 부족해 갖고 견인하고 고속도로에서 어, 엔진오일 없듯이 그렇게 주행을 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결론은 어, 엔진이 나가는 거죠. 옛날에 포르쉐 같은 경우는 공랭식을 썼단 말이에요. 그죠? 리어 엔진, rear axle인데, 근데 할리 데이비슨이라고 그래서 그 대형 바이크 같은 경우도 예전에 공랭식을 썼었어요. 근데 그 회사들이 어느 순간부터 라지에타를 만들어서 수냉식도 같이 또 연계를 해서 쓴단 말이에요. 엔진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대형 바이크들은 엔진 주변에 보면 날개 핀이 있어요. 공랭식이라. 근데 자동차는 거의 우리나라에 있는 자동차는 공랭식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 수냉식이다. 부동액이라는 게 들어가 줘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교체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점검을 하시라는 거예요. 점검을. 이 본네트를 한 번을 안 열어봐요. 일 년 내내. 겨울철에 특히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엔진 좀 따뜻하니까 고양이나 이런 것들 여기 쥐나 이런 데 들어가서 있다가 시동 걸면 벨트에 휘까닥 말려갖고 차 엔진룸 난리가 난단 말이에요. 본네트 한번 열고 특히 겨울철에는 부동액 양 꼭 확인해라. 그리고 이 라제타, 이 고무 캡, 이 라제타 캡이죠. 이거 얼마 안 해요. 부품 대리점 가시면 라제타 캡 이 고무 늘어지거나 찢어진 차들, 그런 차들 손상이 있으니까 반드시 교체하십시오. 이쪽으로 누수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동액 교체할 때는 아니 난 이것도 저것도 귀찮아, 그냥 정비소 갈래. 그럼 정비소 가서 교체할 때 냉각계통 전체 이런 호스, 서머스탯 이런 거, 어? 뭐 이런 부분, 이, 이런 호스 가는 것도 잘 이게 경화돼서 끊어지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 라지에타는 어디 손상받은 데 없나, 이런 거 꼭 확인을 하십시오. 부동액은 좀 이따 넣고 이제 마무리를 할 거고, 이벤트 아닌 이벤트인데, 어, 댓글에 여러분들이 겨울철이 되니까 공교롭게 또 배터리 테스트하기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정비소에서는 뭘 사냐. 저희도 뭐 좋은 거 그렇게 안 써요. 거의 뭐 소모품에 가깝게 쓰는데, 요런 제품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뭐 상태 나쁨 교체 요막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데, 소켓나라 아테코라는데 제가 수소문을 해갖고 거기 사장님하고 얘기를 했어요. 내가 우리 시청자들 이거 사게 되면 니네가 뭐를 해줄 수 있냐 그랬더니 그 뷰르토에서 나오는 거 방청 윤활제 그거를 함께 드린다고 합니다. 몇천 원 할인을 해주느니 차라리 이런 거, 어, 테프론 함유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뭐 다목적 방청 윤활제 뭐 테프론 함유 어쩌고저쩌고 뭐 써 있는데, 침투 및 방수 윤활 뭐 이런데 요거를 차라리 하나를 드려라. 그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어 요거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어 지금 얘가 일반 배터리인데 배터리 테스트 충전 전이죠. 충전 전, 그리고 일반 배터리 에이지엠 뭐 이에프비 뭐 지엘 리튬 배터리 뭐 다, 다 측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 가가, 가서 이렇게 하고 씨씨에이 cold cranking ampere, 겨울철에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얘는 씨씨에이가 칠백팔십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이렇게 칠백팔십 올려보는 거죠, 숫자를. 그래서 한글 지원도 되고, 한 가지 좋은 거는 얘가 물건에 하자가 있으면 일 년 안에 그냥 교체를 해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에스 면에서는 여러분들 아마 사용하시기 좋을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배터리 갈지 말고, 어, 본인이 뭐 방전을 시키거나 안 좋으면, 어, 확인을 해보고서 교체하세요. 상태 양호 문제없음, 수명 구십육 퍼센트, 칠백육십오 씨씨에이, 충전 백 퍼센트, 십이 점 칠구 퍼센트, 내부 저항 삼 점 구일 밀리옴, 정격 칠백팔십 씨씨에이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 갖고 있으면 여러분들 아마 사용하시는데 굉장히 편할 거예요. 그래서 주변인들도 확인해 주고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겁니다. 그리고 배터리 교체하시면 항상 터미널 보호제 어디다 뿌리라고? 여기다 뿌리라고 그랬죠? 제가 단자 요렇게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배터리 접점에도 좋고 여러분들 겨울철에 방전 우려도 없고 백록이나 청록 발생하지 않으니까 구리스를 열 개 펴서 바르든지 이런 식으로 아마 작업을 하시면 될 거예요. 자, 시동 걸어 주세요. 그래서 부동액 교체하고 어, 여러분들 차량 관리할 때 겨울철에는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놓고 봤을 때 한 번도 내가 관리를 안 한다 하더라도 겨울철에는 엔진이 그냥 나갈 수 있는 치명타를 줄 수 있는 부동액 올 한 해는 반드시 확인하고, 뭐 여러분들 스키장을 가든지 겨울철 여행을 가-, 다녀오시든지 아니면은 뭐 일상적으로 회사를 다니든지 어, 여러분들 차량 운행할 일이 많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렇게 관리하시면 아마 차량 엔진 상태 아주 양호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차량 보면 어, 뽀글뽀글 이렇게 올라오죠? 그래서 정상적인 차량들은 이, 이런 물방울, 공기방울이 어떤 일정 시간이 지나면 올라오질 않아야 돼요. 이게 뽀글뽀글뽀글 계속 올라오고 여기가 그냥 막 난리가 났다 이게. 그러면 뿜는다. 그러면 엔진이 손상이 됐다. 엔진이 나갔다. 헤드가 나갔다. 그냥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마무리 다 했고 쿨링팬이 돌고 충분히 열을 받은 다음에 부동액 마저 보충을 하고 그렇게 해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겨울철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눈길에는 뭐죠? 결국은 서행운전이에요. 장사가 없어요. 지금 이 차도 지금 타이어가 새 거예요. 그죠? 십팔 인치고. 자, 이 차도 타이어가 새 거예요. 십구 인치예요. 그래서 일반 weather 타이어든 all season 타이어든 윈터 타이어든 겨울철에는 타이어 관리 잘해라. 블랙 아이스 정말 무섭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한 해 여러분들 원하고 바라는 일들이 어, 용처럼 용띠 해니까 여러분들 꿈이 실제 현실에서 이루어지는 훌륭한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회원가입, 지산카센터 채널에 항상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가정과 사업장에 만복이 가득하시기를 인사드리고 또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 고맙습니다.